안녕하세요, 카라입니다.
안녕하세요, 카라입니다.
저희 카라가 이번에 5인조로 새롭게 태어나게 됐습니다. 오, 축하!
보고 싶었어요.
예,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하나, 둘, 셋, 세 명이니까 두 명을 더 뽑아야겠네요.
명 더.
어떤 방법으로 뽑아야 될까요, 승현이야?
너무 기대돼요.
어떠한 방법으로 뽑으면 좋을까요?
그러니까 어떤 방법을 뽑냐면요.
네.
엠넷닷컴에서 UC싱을 통해서 이 CP3라는 반주와 보컬을 분리해서 청취 가능한 그런 놀라운 것을 통해서요.
너무 좋다! <laughs>
열심히 연습하시고 노래를 불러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.
자기 노래 많이 자랑해야 돼요. 우리도 몰래 볼 거예요.
그죠. 저희 카라 멤버들도 열심히 들어가서 볼 테니까요. 자기 노래 실력 마음껏 뽐내시길 바라고요. 아, 또 그리고 하나, 이 오디션 보는 분들을 직접 또 투표를 하실 수 있으세요.
네. 맞아요.
그죠. 그분들한테는 또 추첨을 통해서 저희 직접 5인조 카라의 사인 담긴 사인 CD를 드립니다.
네. 사인 CD.
너무 좋지 않나요?
최고!
네. 그러니까 UC싱 통해서 많이 많이 참가해주세요. 여러분 화이팅! 많이 오세요.